뭉치면 푼다. 안녕하세요. 논현정형외과의 도수치료 파트 이주원 팀장입니다. 오늘은 좀 회전근개에 관련된 운동을 좀 준비해왔는데요. 꼬꼬뭉 십 화에서 이제 회전근개 파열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시는데, 아직 못 보신 분들은 보고 오시면 좀 더 이 운동법에 대해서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회전근개에 대한 어, 운동 대표적인 거 네 가지만 좀 준비를 해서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어깨뼈의 안정성을 잡아주는 근육 중에 하나인 전거근이라고 하는데, 첫 번째로 알려드릴 운동은 이제 전거근의 강화 운동을 좀 알려드릴 거예요. 어, 저희가 전거근은 이제 저희가 날개뼈 안쪽부터 시작해서 어, 쭉 나와서 갈비뼈 바깥쪽으로까지 붙는 근육인데, 팔을 움직이면서 상방 회전을 할 때 이 날개뼈가 뜨지 않고 잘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 전거근에 대한 운동은 좀 이런 폼 롤러를 이용해서 진행하실 거고요. 자, 첫 번째로 벽에다 폼 롤러를 놓으신 다음에 양팔을 이 폼 롤러에 지지한 상태에서 저희 몸은 어, 일자로 만들어준다 생각하시고 이제 앞쪽에 기대 주실 건데, 어, 처음에 시작하기 전에 이 폼 롤러를 쭉 밀어준다 생각하시면 어, 자, 이런 식으로 쭉 밀어주시면 자, 여기 이쪽 겨드랑이 아래쪽에 힘이 들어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 힘을 유지한 상태로 쭉 밀어주실 거예요. 어, 밀어주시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팔꿈치가 너무 바깥으로 벌어지거나 이렇게 안쪽으로 모이지 않게 해주시고, 밀어준 상태에서 그대로 천천히 위로 쭉 올리실 거예요. 올리시고 다시 천천히 내려오시고, 하나, 다시 한번 더 위로 올리셨다가 다시 천천히 내려오시고 쭉, 다시 한번 더 위로, 다시 천천히 내려오시고 다시 한번 더 쭉, 다시 천천히 내려오시고 다시 한 번 더 쭉 내려오시고, 이런 식으로 열 번씩 삼 세트 정도 진행해 주시면 좋은데, 이때 주의하실 점이 저희 민 상태에서 저희가 이렇게 앞으로 밀어주셔야 전거근이라는 힘이, 힘이 들어오는데, 저희가 밀지 않고 그대로 날개뼈가 이렇게 뒤로 뒤집어져 버리면 어, 어깨 쪽에서 계속 충돌이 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꼭 잘 밀어주시고, 밀어주신 상태에서 팔을 올리실 때 허리가 너무 이렇게 꺾이지 않게 어, 저희 몸은 일자로 만들어주는 상태에서 고정한다 생각하시고 그대로 쭉 올려주실게요. 허리가 너무 이렇게 과도하게 꺾이지 않고 일자 만든 상태에서 밀어주시고 그대로 올려주실 거예요. 주시고 내려오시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겨드랑이 아래쪽에서 좀 뻐근한 느낌 나시면 운동이 좀 잘 되고 계십니다.
쭉. 두 번째로는 극상근이라는 이제 회전근개 중 하나인 어, 근육을 좀 운동을 진행하실 건데요. 극상근은 저희 날개뼈부터 시작해서 날개뼈를 쭉 타고 들어와 어깨뼈까지 붙는 근육인데, 저희가 팔을 움직이거나 할 때 이제 날개뼈와 어깨 관절 사이에 안정성을 잡아주기 뿐만 아니라 저희가 팔을 옆으로 벌릴 때 초기 영 도부터 삼십 도까지 구십 퍼센트 정도의 힘을 많이 내는 그런 역할을 하는 근육인데요. 저희가 이 운동을 하실 때는 벌림에 대한 운동을 조금 많이 하실 거예요. 저희가 극상근 운동을 하실 때는 양쪽 팔을 W 모양으로 만들어준다 생각하시고 팔을 올리실 거예요. 자, 올리신 상태에서 저희가 몸과 수평이 아닌 살짝 삼십 도 정도 앞으로 조금 보내주실 거예요. 자, 저희 이 상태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초기 영 도부터 삼십 도까지의 범위이기 때문에 팔을 쭉 뻗는 것이 아닌 밑에 쪽에서 가볍게 조금씩 움직이실 거예요. 자, 저희가 시작하실 때 주먹은 꽉 쥐어주시고 팔을 가볍게 W 방향 그대로 위로 쭉 뻗어주신다 생각하시는데, 어, 많이 가지 마시고 한 삼십 도 정도 각도만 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천천히 올라갔다가 내려오시고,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오시고, 다시 올라와서 멈췄다가 내려오시고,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오시고, 다시 한번 더 올라갔다가 내려오시고 하시면 저희 여기 어깨 위쪽에서 약간 좀 뻐근한 느낌이 나실 건데, 그러고 있으면 극상근이라는 근육이 잘 쓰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주의하실 점이 저희가 상체가 너무 구부정한 상태에서 구부정한 상태에서 팔을 들어 올리게 되면은 이 어깨 쪽에서 찝힐 수가 있으니 상체를 잘 세워주시고, 너무 빠르게 하면은 근육에 어디 쪽에 힘이 들어갈지 잘 못 느끼기 때문에 최대한 천천히 그 힘을 느껴주시면서 진행해 주시는 게 좋고요. 어, 그리고 팔을 올리실 때 어깨가 으쓱하지 않게 어깨는 최대한 고정시켜 주시고, 자, 주먹이 위로 쭉 뻗어진다는 느낌으로 살짝만 내렸다가 올리고 내리실게요. 올리고 내리시고. 네, 세 번째로는 극하근과 소원근이라는 회전근개 근육인데, 어, 이 두 근육은 서로 묶어주는 이유가 서로 이제 팔을 바깥쪽으로 돌릴 때 힘이 들어오는 근육이기 때문에, 어, 두 개를 같이 묶어주실 건데, 먼저 상체를 바르게 먼저 세워주신 상태에서 팔을 양쪽 팔꿈치 옆에다가 두실 거예요. 팔꿈치는 구십 도 정도 구부려 주시고, 그 상태에서 천천히 팔을 바깥으로 돌리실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각도를 너무 뒤로 가지 마시고 한 삼십 도에서 사십 도 사이 정도까지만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저희가 주의하실 점은 주먹을 꽉 쥐어주시고 팔을 옆으로 벌리시는데, 음, 천천히 벌리시고 모았다가 다시 한번 더 천천히 벌리시고 모으시고, 다시 한번 천천히 벌렸다가 모으시고, 다시 한번 천천히 벌렸다가 모아주시고, 다시 한번 천천히 벌리시고 모아주시고, 다시 한번 더 천천히 벌렸다가 모아주시고, 다시 한번 천천히 벌렸다가 모아주시고, 마지막 한번 더 천천히 벌렸다가 모아주시고, 이렇게 열 번씩 삼 세트 정도 진행해 주시는 게 좋은데, 어, 이 운동 하실 때는 저희가 팔을 바깥으로 벌릴 때 이 날개뼈 바깥쪽에서, 그러니까 어깨랑 어깨 뒤쪽이랑 날개뼈 바깥쪽 가까운 쪽에서 뻐근한 느낌이 나시면 힘이 잘 들어오고 계시는 건데, 어, 주의하실 점이 팔이 너무 바깥으로 벌리실 때 팔꿈치가 바깥으로 벌어지거나 저희가 모을 때도 팔꿈치가 너무 바깥으로 벌어지는 게 아닌 팔꿈치를 딱 고정시킨 상태에서 그대로 움직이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어, 쭉. 너무 많은 각도를 벌리거나 움직임이 커지면 다른 근육에서 힘이 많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최대한 천천히 움직이시면서 각도는 좀 작게 어, 천천히 움직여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네 번째로는 회전근개 중 하나인 견갑하근이라는 근육에 대해서 좀 운동을 진행하실 건데, 저희 앞서 했던 소원근과 극하근과는 반대로 저희가 팔을 안쪽으로 회전시키는 동작에서 힘이 들어오는 근육인데, 머리뼈가 앞으로 튀어나오지 않게 잡아주는 안정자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얘는 반대로 안쪽 회전을 하실 건데, 저희 극하근과 소원근 했던 것처럼 자세는 상체를 바로 세워주시고 팔굽은 구부린 상태에서 진행하실 건데, 얘는 팔을 안쪽으로 모으다 보니까 한쪽 팔씩 조금 진행해 주시는 게 좋아요. 양쪽 팔로 진행하면 부딪힐 수 있기 때문에 한쪽 팔씩 진행해 주실 건데, 마찬가지로 시작 전에 주먹 꽉 잡아주시고 고정된 상태에서 팔을 그대로 안쪽으로 쭉 돌리실 거예요. 돌리시고 모았다가 다시 한번 더 모아주시고, 둘, 다시 벌렸다가 다시 모아주시고 벌렸다가 다시 한번 더 안쪽으로 모아주시고 벌리시고 다시 한번 더 안쪽으로 모았다가 벌려주시고 어, 하시면서 약간 날개뼈 안쪽에 힘이 들어오면서 좀 뻐근한 느낌이 나시면 잘 하고 계시는 거고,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열 번씩 삼 세트 정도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모았다가 벌리시고 다시 한번 더 쭉 모았다가 벌려주시고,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의하실 점은 저희가 팔을 안쪽으로 돌리실 때 팔꿈치가 너무 바깥으로 벌어지거나 팔꿈치가 많이 움직이지 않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 상체도 바르게 세워주셔서 구부정한 상태에서 진행되지 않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저희 상체 세운 상태에서 팔꿈치 구부려 주시고 구십 도 정도. 자, 이 상태에서 팔꿈치 고정된 상태에서 팔을 안쪽으로 쭉 돌려주시고, 자, 다시 돌아오고 천천히 돌아오시고 다시 한번 더 쭉 이렇게 돌아오시고 다시 한번 더 안쪽으로 돌려주시고 다시 한번 더 안쪽으로 쭉 돌리시고, 마찬가지로 어, 날개뼈 안쪽에서 뻐근한 느낌이 드시게 쭉 돌려주실 거예요. 다섯, 쭉, 여섯, 다시 한번 더 쭉, 일곱, 어, 다시 한번 쭉, 여덟, 다시 한번 더 쭉, 아홉, 다시 한번 더 쭉, 열. 오늘 준비한 회전근개에 대한 운동 네 가지는 여기까지고요. 어깨 통증이 많으신 분들은 꼭 시간을 투자하시더라도 운동을 조금 진행해 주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이 운동을 진행하셨는데 통증이 좀 가라앉지 않거나 어깨 움직임이 많이 불편감이 있으시면 꼭 병원 내원하셔서 정확한 검사를 받으시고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한 정보로 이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